대단하잖아.
갈수록 좋아지는데?
트레이드리냐 디아크냐 또 누가 더 잘하는지가 궁금하고.
최종 우수 래퍼 8위는 누가 차지할지 최고점입니다 지금.
계속 깨지네.
이제부터 서바이벌 진짜 시작이구나.
당황했어요. 저게 무슨.
학년대항 사이퍼입니다.
예비고일을 피해야 돼.
괜찮아요. 우리 계속 쳐다봐.
우리가 보여주면 돼.
저랑 하실래요?
자신 있어?
이런 사이퍼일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어디서 본 적이 없는.
무섭기도 했어요.
가자!
와, 제일 좋아. 밀렸어, 밀렸어. 어우, 야, 재밌네.
아, 난 고등래퍼 하기 잘한 것 같아.
오늘 제가 다 듣겠습니다.
그냥 천천히 생각해. 천천히 verse 생각해. Verse 생각해.
다시 해, 다시, 다시, 다시.
비트가 얼마 안 남았답니다.
뭐라도 해. 뭐라도.
마지막 비트입니다.
지금 안 들어가면 탈락이야. 멘탈이 나갔어.